안녕하세요. 성공의식을 깨우는 공부 성깨공의 깨공 김지영입니다. 지금 저는 맨발로 산에 왔고요. 산에 와서 어, 이렇게 평평한 땅에 누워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갖추어진 장비가 하나도 없어요. 산을 올라오다가 아, 성깨공 채널을 운영 시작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었고, 있는 그대로 식을 깨워가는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하늘 보이시나요? 제가 누워서 바라보는 하늘이에요. 와, 이렇게 누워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성깨공의 깨공은 무엇을 하는 걸까요? 잠들어 있는 내 안에 성공의식을 깨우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딱 십오 분을 누워서 확언을 하지요. 자기 암시를 합니다. 축복 기도를 하기도 하고요. 다른 사람의 축복을 가만히 누워서 빌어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나에게 축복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낮에, 평일 낮에 누워있을 수 있는 이 시간의 여유가 정말 감사하고 축복이지요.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가만히 누워서 눈을 감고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는 시간이지요. 평일을 이렇게 여유롭게 나를 만나고 나에게 힘을 주고 내 안에 잠들어 있는 성공의식을 깨우는 명상을 할 수 있는 이 자유와 시간 감사하지요. 저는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누워있으면 오고 가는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해요. 아유, 뭐라도 깔고 눕지요. 벌레 괜찮으세요? 맨발 걷기를 이 산에서 일 년, 이 년째 하고 있지요. 이 년째 하고 있는데 늘 만나는 사람들이 나에게 묻는 것이 발 안 아프세요? 찔릴 텐데 신발 신고 하시지요? 아, 라고 말을 해줍니다.
네, 발 아픕니다. 그런데 음, 발이 아파야 되는 이유가요, 지압을 하기 위한 거죠. 발이 아프면 지압이 되잖아요. 그래서 아파야 하고요. 그리고 또 찔 때로는 찔릴 때도 있어요. 그러면 찔리면 여기가 밤나무가 있어서 밤가시가 좀 있거든요. 밤가시가 있는 곳에서는 되도록 신발을 신고 다니지만 어, 그럼에도 또 찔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밤가시에 찔려 보면 어, 작은 가시에도 일상이 불편할 수 있다는 거, 안전한 길을 갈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지요. 그리고 맨발로 걷고, 음, 맨발로 걸으면 가장 좋은 것은 자연과의 접촉이잖아요. 맨발 걷기의 효과를 보면 우리 안에 있는 활성산소를 땅의 음전하가 빼준다고 해요. 활성산소는 만병의 근원인 염증을 일으킨다고 하잖아요. 네, 의학적인 그런 어떤 효과보다는 저는 맨발로 땅에 닿을 때 어, 오롯이 자연을 만나는 그 느낌이거든요. 그러면 있는 그대로, 자연도 있는 그대로, 나도 있는 그대로, 서로 있는 그대로 만나서 그 에너지를 주고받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평온해지고요. 그냥 이렇게 주어지는 이 시간, 이 자연, 이런 환경, 이런 것을 감사하게 되고 내가 받는 축복이라 생각하게 되니 마음이 평온하고 만족스럽고 풍요로워지고 충만해지지요. 이 상계공의 채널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있는 그대로 운용해 보겠습니다. 내일은 어떤 이야기로 찾아올지 내일에 만나요.